어, 사주 통변을 하겠습니다. 이, 어, 건명은 신사생의 정유월의 정유일의 정미시고, 곤명은 갑신생의 무진월의 임신의 병오십니다. 그러면 이 건명을 보게 되면 어, 유달의 정화로 태어났어요. 정화, 편재격입니다. 이게 뭐 식신이나 상관이 용을 하게 되면은 자기 재주나 재능으로, 그렇죠? 재능으로 이제 살아가는 구조가 되고요. 어, 근데 이 사주에서 지금 식신은 저 시에 있어요. 미토. 그리고 어, 미토에 근을 두고 나와 있는 정화입니다. 그러니까 일간이 뭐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강하지는 않고 그래도 살짝 그늘을 얹혔다. 근데 이 사주의 특징이 뭐냐면 월, 일, 시까지가 비견을 이렇게 내놨어요. 그렇죠? 비견. 비견을 내놨고, 그 다음에 이, 이쪽에다가 그 유달의 그 금을 갖다가 년에다 이렇게 내놨는데, 년의 겁재가 또 이렇게 삼합을 하고 있어요. 어디 가든 이런 사주는 기본이 경쟁이 치열한 곳으로 가요. 경쟁이 치열한 곳으로 가는데, 그냥 이 사주는 제격의 재용신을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제격의 재용신. 제격의 재용신으로 봐도 됩니다. 근데 편재지만은 이 사주는 편재적인 성향보다 정재적인 성향으로 일을 하겠죠. 우리가 유금이 갖고 있는 성정이 분리하고 나눈 거를 포양직이죠. 안으로 딱 감싸가지고 본체를 이렇게 아주 완전히 정확하게 다 만들어 놓은 상태가 이제 유금인데, 어, 굉장히 그, 이 정화일간 입장에서 이게 또 신살로 보면은 천을 귀인이에요. 그렇죠? 귀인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귀가 좀 떨어진다 그랬죠. 귀인은 반드시 하나가 있는 게 가장 아름답다. 근데다가 유금을 연으로 이렇게 내놨는데 월에 보면 겁재가 이렇게 벌써 나와 있어요. 그렇죠? 겁재는 이 사화의 근을 두고 나와 있고, 비견은 겁재 근을 두고 나와 있고, 나는 미중의 일로 근을 두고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랑 가까운 게 내 근이에요. 그러는데 이 그러면은 월에 있는 겁, 비견은 누구냐 이거죠. 결국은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굉장히 대중들이 많이 따르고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거는 내가 가지고 가는 금이 아니고 같은 데서 월에서 나와 있지만 이 금은 이 월에 있는 정화가 쓰는 재성으로 보시면 돼. 그러면 나한테는 막강한 파워가 있는 사람이 제국을 이뤘잖아요. 잇고 있다. 그래서 내가 독단적으로 하는 것보다 앞에 있는 정화를 인정하고 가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어, 역량이 굉장히 큰 사람이죠. 겁재로 이렇게 합을 내가지고 이 재를 내가 쓰잖아. 요쪽으로 이 신금이 요 안쪽 앞쪽으로 왔을 때하고 차이가 다르죠. 요거는 내가 사회적으로 쓰는 어떤 배경이다 생각하시면 돼. 배경. 능력 있는 비견들. 능력 있는 사람들이죠. 어, 빛이죠, 그쵸? 당연히 빛이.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 이 사람이 하는 게 다 보여지고 아주 특화돼서 보여지잖아. 정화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일을 하는 곳에 내가 이제 어, 자리하고 있는데, 나는 물론 일지에서 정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도 빛으로 존재를 해요. 근데 시에 있는 정화를 보게 되면은 얘는 열적인 성분을 가져가요. 그렇죠? 열적인 성분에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나도 여기다 근을 두고 왔죠. 그러면 이렇게 구조가 가게 되면 뭐냐면, 이거는 이사주의 식신이에요. 식신인데 미토식신이라고요. 미토식신이기 때문에 열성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내가 열로 존재할 때, 요렇게 존재할 때는 도리어 편해요. 이건 뭐냐면 내 주변에 잘나고 똑똑하고 전문적으로 가지고 전문적인 사람들이잖아요. 그 일을 보면서 순간에 미토로 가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 주장을 하게 돼. 그쵸? 내 주장을 하게 되는 순간 내가 깔고 앉아있는 유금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요거는 빛으로 갈 때는 내가 이 친구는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뭐 선생을 한다거나 이런 쪽으로 갈 때는 굉장히 좋은데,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 만들어고 내려고 그러면은 문제가 생길 소지가 강한 사주다. 그래서 이 친구가 운을, 운을 보니까 이 화운이 이렇게 오잖아요. 그쵸? 요럴 때는 이 재에 대한 문제를 신경을 많이 써야 돼. 왜냐면 수를 달고 수가 약해지잖아. 자체에 수는 없어요. 그쵸? 수는 없는데 이런 계사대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한 운이에요. 근데 특히 갑오 을미에서 오화가 오는 갑오대운에는 어, 내가 했던 기존의 것을 버리고 오미로 가가지고 뭔가 만들려고 할 거예요. 뭐 제작을 한다거나 내가 뭐 제작자로 나서간다나. 그럴 때 과연 이게 긍정적이냐 생각을 해야 돼. 그럴 때는 이 오가 왔을 때는 사실 열로 가잖아요. 이게 신금이었으면 문제가 안 생겨. 이런 신금이나 경금이었을 때는 열로 갔을 때는 큰 돈을 벌죠. 근데 이 사주가 갖고 있는 건 유금이라는 거죠. 같은 편재라도. 그러면 이 친구는 요런 눈에 비겁들을, 요 사람이 사주가 적당히 약하니까 이 친구는 이리로 갈까 하다가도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강해질 때는 독단적으로 자기가 뭔가 일을 하려고 할 때 문제가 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열로 갔을 때가 어, 문제가 생겨요. 근데 열로 갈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년에 병오 정미년 오잖아. 그러면 얘는 열로 갈 소지가 되게 많아. 이런 애들이 이제 기존에 하던 거 놔두고 딴 거 좀 해볼까? 이렇게 한다고. 근데 이 사주가 열이 이 비치기 때문에 사주 자체에서 수가 왕했을 때는 문제를 안 일으켜. 아무리 열로 와도 조절을 하니까. 근데 사주 자체에 수기가 하나도 없, 관 무관사주잖아요. 그럴 때 비겁은 조심해야 돼요. 내가 강해질 때 조심해야 돼. 내가 강해질 때. 약할 때는 그걸 따라가. 순응하고 따라가고 보여줘. 근데 이제 이렇게 강해질 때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요럴 때는 을목 있고 그래가지고 열적 성분이 그래도 조절이 돼요. 이게 근데 병오대운에 이제 그래야 되고, 그럼 이 사주는 제격에 그냥 제 용신을 잡는 게 낫다. 이렇게 이제 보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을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어, 진월의 임수예요. 그렇죠? 진월의 임수인데, 어, 진월이면은 수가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어, 수가. 그래서 요걸로 보면 강하진 않죠. 근데 앞에 뭘 놔뒀냐면은 식신을 놔뒀어요. 식신을 저렇게 놔두면 월이 무진월이잖아요. 무진월이면은 편관월령이에요. 편관월령에 식신을 쓰게 되면은 식신이 강하지는 않죠. 그렇지만 진월이 목계절 끝이기 때문에 아주 힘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 일지는 신금을 깔았기 때문에 편인격, 편인을 갖고 있는데 이 사주는 그냥 우리가 식신격으로 봐도 돼요. 식신격. 어, 식신격으로 봐도 되고, 이 월 자체로 봐서는 편관격이죠. 월 자체는 편관격이에요. 편관격인데 대운에서 성격을 만들어준다고 그러잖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목이 힘을 받쳐줬어요. 그래서 얘는 어, 스물일곱 살 전까지는 식신격으로 봐도 돼요. 식신격이 성격이 돼버린 거야. 성격. 요 대운의 식신격이 성격. 그러니까 식신생재운으로 돼버렸잖아요. 이게요. 여기서 인오가 화국이 되고 인목이 되는 바람에 근이 자리 잡았죠. 그래서 이때는 식신격으로 식신생재하는 운이다. 그래서 지금 병인대운의 이 친구는 거의 다 자기 걸 만들 거예요. 근데 깔고 앉아있는 게 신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신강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뭘, 자, 뭘 하냐면 이 친구는 이 무진이라는 거를 이 목운에 너무 잘 써먹어. 중요한 건 저 무진을 잘 써먹는다는 거죠. 그러면 편관을 식신으로 제사를 하면서 살인 상생구조거든 이게. 저 인성으로 저 진토가 다 소화를 하잖아요. 머리 상당히 좋은 친구예요. 머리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요 식신 생재운에는 자기가 뜻하고 원하는 거 다 만들어요. 이때. 결혼을 시키고 싶다 내 아들하고 재성운에 부탁시켜버려야 돼. 이런 운에. 그럼 뭐 한다고 그랬어요? 자기 복을 다 갖고 와. 시댁으로. 그래서 이런 운에 시켜놔, 결혼을 시키고, 이게 스물여섯 가지가 한 이 년, 한 네, 사 년 남았네? 요때 시키면은 아주 그 신랑 측에서는 thank you인데 공부해야 되니까 안 오지. 옛날 같으면 왔는데. 그쵸? 그래서 어, 요때가 성격이 돼서 여기 식신격, 식신생재로 가고, 그 다음에 을축대운 오면은 이제 상관이 나오죠. 어디서 나오냐면 요 진중에 을목이 나와요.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축토가 오면서 이 사주를, 이 진토를 이제 변화가 오는 거죠. 이게 정관이지만은 목 입장에서는 얘가 또 좀 불편하죠. 그쵸? 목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좋고, 이제 궁합을 한번 보자고요. 어, 궁합을 보게 되면 이 아드님 사주는 어, 약간 약한 사주예요. 근데 정화는 약간 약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쵸? 금을 통해서 자기를 보여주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금을 보여주는 사주라고. 그쵸? 그리고 편재니까 어때요? 이렇게 어, 박스가 다 짜져 있는 거, 그쵸? 뭔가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거를 내가 보여주는 직업군으로 가야 돼요. 그런 직업들 요새 많잖아요. 금을 보여주는, 요즘 현실적으로 요즘, 요즘 직업군의 요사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내 디자인 너무 잘, 정말 과를 선택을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하고 이 친구는 다르죠. 얘는 이 친구는 뭘 보냐면 전체를 잘 봐요. 근데 이 친구는 편재를 깔았지만 편재도 정재 같은 편재. 그러니까 내부 업무는 아주 정확하게 타이트하게 잘하고, 이 친구는 전체를 잘 봐요. 그러니까 부부간에 궁합을 볼 때 전혀 다른 사람끼리 만나는 게 좋아요. 여자가 전체를 보면 남자는 디테일하고, 남자가 또 전체를 보면 여자. 그래 똑같은 것끼리 만나면 발전이 없는 거야. 원래 결혼할 때 출발할 때는 불안정한 상태에서 둘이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안정된 상태에서 하면 좋을 것 같죠? 아니에요. 서로 맞춰가는 법을 배워야 돼. 처음에. 경제적으로도 조금 약간 부대끼는 정도. 응? 아주 힘들면 안 되지만 부대끼는 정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서로 만들어가는 거로. 그러면 이 여자는 편인이 강해. 근데 살도 약하지 않잖아요. 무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물론 살의 근은 화지만은 그래도 약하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 살을 자기가 잘 어때요? 잘 설을 잘해. 그 다음에 병화는 또 어때요? 잘하면서 간접적으로 지원하잖아요. 간접적으로. 도리어 직접적으로 하면 이건 문제 생겨요. 화가 붙어가지고 토를 직접 생하면은 이건 진짜 심각해져요. 그래서 그 얘기 뭐냐면 남편한테 대놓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간접적으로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주는 테크닉이 뛰어난, 머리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이 친구가 이 친구를 보게 되면 누구한테 말리겠어? 저쪽에 말려. 저 친구가 볼 때 아우 애기 같아. 아우 하는 거 보니까 유금들 만지고 있잖아. 애들 장난하는 것 같다고 보기에. 어. 근데 또 이 친구가 얘를 보면 어떻게 돼? 거칠어 보여. 아, 일을 좀 저렇게 하면 될 거를 왜 저렇게 하지? 나는 이렇게 이렇게 내가 다이제스트 할 텐데. 그래서 궁합은 서로 다른 사람끼리 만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왕하잖아요. 제가 왕하잖아. 물론 이 친구가 오시를 갖고 있지만 이 친구가 전반적인 거는 금목의 싸움은 이 화가 말리죠. 그쵸? 그쵸? 금목의 싸움 화가 말리잖아요. 여기는 금금목이 들어오면은 본인들이 다 해결해야 돼. 이 친구는 어 그래서 둘이 보게 되면 여기는 편재격에 편재용신을 하고 저기는 식신격에 재용신을 하는데 재용신을 하는데 저 신금 뭐냐면 어, 저 식신과 재를 다루기 위한 자격이에요. 머리 상당히 좋아요. 조금 많이 부대낄 것 같아요. 결혼을 시켜놓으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을축대운이 결혼을 시켜야겠다 그러면 을축대운 지나놓고 시켜야 돼. 예를 들어서 지금 안 병인대운은 끝나가잖아. 을축대운은 어, 문제를 좀 야기할 수 있는 구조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궁합의 손님이 이렇게 왔다 그러면은 좀 생각해 보세요. 근데 지금 아직 젊은 애들이잖아. 젊은 애들이니까 시간 가봐야 돼요. 가봐야 되고, 요 대운이 상관.
입장에서 상관, 식상이 혼잡이 되고 이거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된다. 이 사주가 을축대운이 들어와도 지지에 음, 목이 있었으면은 충분히 해결하는데 이 친구는 을축대운이 뭐로 해결하냐면 금으로 해결해버려. 금. 그러면은 자기 기준점으로 움직이, 대상에 가는 게 아니고 자기 기준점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관 입장에서 힘들어진다. 사실은 궁합으로 보면은 맞는다 얘기하기가 조심스럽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예. 저게 재성이 만약에 어, 살이 저렇게 왕했어도, 아니 요 인성이 강해도 요 재가 이렇게 강하지 않고 요것도 좀 목이 있어가지고 지원을 하면서 갔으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이 화 입장에서 자칫 잘못하면 목이 밑에서 받쳐주지 않으면 화가 도리어 고립될 수가 있어요. 누구 때문에? 때문에. 본인 때문에. 이게, 이게 지금 간접적인 지원을 해도 직접적이지 않잖아. 그러면은 쟤는 지가 감춰놨잖아. 근데 저 쟤는 재생관하는 재가 아니야. 어, 재생관하는 재가 아니기 때문에 어, 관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대운이 결혼할 때 이 친구도 요 대운 지나고 가는 게 훨씬 편해. 그 안에 자기 일하고. 그래서 궁합으로 보게 되면은 그렇게 달가운 궁합은 아니다. 얘기할 수가 있어요. 갑자대운 괜찮죠. 갑자대운 와야 뭐 진토가 다 해결을 하니까. 응. 어. 요 대운 지나고 요때 가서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결혼 일찍 한다고 좋은 게 아니야. 남자 서른여덟이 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요 대운 안에 세운이 있잖아. 세운 관찰 하셔야 돼. 지금 진짜 전체적인 그냥 대운만 갖고 얘기하는데 세운을 또 들여다봐야지. 세운에서 이 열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오면은 어 그러면 이 얘기 뭐냐면 이런 대운에 이걸 안 써버리고 일로 확 가버린다고 열로. 그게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했던 걸 다 거의 힘들게 해. 그러면 다시 가서 이따 가서 다시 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또 힘들어져. 요 대운 자체는 계사대운은 아주 긍정적이거든. 요게. 천간으로 얘가 내 걸로 안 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수운이 오면 이게 내 걸로 온다고. 얘를 조절하잖아. 얘를 조절하니까 관운이 오니까 비겁도를 조절하잖아. 그럴 때 하는데 요 갑오대운 자체는 사실은 좀 불편한 운이에요. 어, 요럴 때 열성으로 진행을 하게 돼버리면 기존에 있던 이거를 다 하고 내가 요 고지에서 목 나오잖아.
목이 나오니까 내 거라고, 내 거라는 어떤 게 생겨. 그래가지고 열적으로 갈 때는 기존에 했던 저 유금을 다 버려야 돼. 다 버리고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요거, 요게, 요게 참 조심스럽네. 이랬다가 다시 또 가는데 이랬다가 자기 일한다고 막 오버해서, 사주가 신약들은 신강해질 때 문제 일으켜. 오버해서 될 것 같이 막, 막 이제 한다고 그러면, 근데 비겁더라고 하잖아요. 나중에 보면 돈을 열심히 벌었는데 내 손에 남는 거 하나도 없을 수가 있다는 거야. 하나도 없을 수가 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궁합으로 보게 되면 음, 좋다 얘기하기는 좀 조심히 가네.
사주 자체로는 나쁘진 않는데 대운들이 서로 엇갈리는
어, 어. 이 친구는 스물여섯에서 요때 지내고, 이 친구는 요때. 요때가 어, 고비가 올 것 같아. 그래서 요때 되게 조심해야 되고, 이때는 정말 잘 될 것 같거든. 왜냐면 이렇게 합대. 합이 들고 하니까. 그거는 이거를 버리겠다는 의미, 의미가 돼. 이게 조금 조심히 가지. 여, 뭐 수가 하나 있었으면 그래도 그래 가는데 수가 없잖아요. 화세가 강해질 때가 문제지, 사실. 그게 문제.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궁합으로 봐서는 뭐 요런 운만 잘 피해가면 돼. 친구를 잘 지내다가 그 힘든 대운 지나고,
인연은 인연이에요. 안 좋은 거 보니까.
아마 이때 지지고 볶고 만나면 또 헤어져, 둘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